백머리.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이걸 안 먹? 완전 맛있어 이거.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I'm right.
또라이다. 또라이. 어 뭐야, 너 벌써 다 먹었어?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짜잔, 오늘의 헤어 메이크업입니다. 지금 이 붉은기 섀도우랑 속눈썹도 붙이지 않았고 라인도 하나도 안 뺐어요.
I don't wanna tie you up now.
깔끔하게 진짜 완전 올백머리.
I don't wanna do the thing. I don't wanna have you boogie with.
촬영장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닙니다. 지금 촬영 세팅 대기 중이에요. 부끄럽다. 네. 오늘은 살짝 보그 같은 그런 잡지 화보 느낌이 나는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작가님이랑 상업 촬영을 두 번 정도 했었는데 너무 실력이 좋으셔가지고 개인 작업을 이렇게 하려고 오늘 만났어요. 기대 기대. 그리고 촬영할 때 저의 필수템. 그 광이 되게 은은하게 나요. 진짜 이거 꿀템. 그리고 요거 쿠팡에서 파는 이 큐티클 오일로 손 쪽으로 이렇게 정리해줘요. 반딱반딱. 촬영 준비 완료. 두 번째 착장이에요. 이렇게 금 귀걸이에 금 목걸이 그리고 원피스에 힐을 신었습니다. 내 친구 채아인데요. <laughs> 저희 망원시장 가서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
아니 근데 내가 물어봤거든 친구들한테.
네. 네.
회가 그렇게 싸대 망원시장.
엥? 회? 회를 팔아? 아 진짜?
시장에서 회 파는데
오! 회를 살까? 아 근데 너무 너무 대낮인가?
너무 대단해.
너무 대낮에 회 쏘는 좀 그래서. 진짜 뭐야, 무슨이야. 뽀뽀뽀이.
망원시장 도착. 어머, 너무 맛있겠다. 여기 입구에 그거 있다 했는데. 꽈배기. 줄 아무도 안 쓰고 있는데요? 이거 바삭마차 대박 맛있어. 저 아이스크림 같은 거 튀겨주거든? 불 토치로 해서. 이거 이거 불에 구워 먹는 아이스크림. 이거 진짜 맛있어. 먹고 싶으면 이따가 말해.
어, 좀 이따 와가지고 먹어야지.
미친 거 아니에요? 아, 나 떡볶이 보면 못 참는데.
이거.
오징어튀김. 오징어튀김 진짜 맛있겠다.
이거도. 네, 맛있겠다.
우와. 어떡해? 여기 일단 찐뽕? 오지게. 오, 오지게 맛있나 보다. 저희는 매콤 닭강정이랑 이거 달콤 고추마요 먹을 거예요. 저희 매콤 닭강정이랑 달콤 고추마요 두 가지 맛이. 음.
매콤이랑 고추마요 해드리면
네.
난 새벽까지 먹었어.
<laughs> 아직 소화가 안 되겠는데?
어.
어, 딱 좋아. 기대 안 하고 먹었는데 진짜 약간 속이 꽉 찬 맛. 이걸 안 먹어봤어? 진짜? 완전 맛있어 이거. 여러분, 망원시장은 제가 몰랐는데 회가 진짜 진짜 싸요. 그래서 초밥도 막 칠천 원짜리도 있고 특 모듬짜리가 이렇게 만 원이라고. 민영 활어공장.
혹시 여기 몇 시까지예요? 여덟 시요.
여덟 시. 감사합니다. 이 꽈배기, 옛날 꽈배기 두 개에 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랑 파 찹쌀도넛 먹으려고.
두 개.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차려봅시다. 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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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아, 아우. <laughs> 맛있겠지? 아, 근데 너무 못생겨서 못 쓸 것 같아, 이 영상.
어, 웃겨.
<laughs>
아니야, 써야지. 무조건 써야지.
그리고 진짜 진짜 유명한 우이락 튀김입니다. 이거 근데 안 먹어본 사람이 거의 없긴 하더라.
진짜?
어.
난 아예 몰랐어. 망원시장 처음 가봐가지고.
한번 맛 평가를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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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추튀김 맛있는 집. 어우.
어.
봐봐요.
야, 미쳤다.
대박이죠? <gasps> 냄새 맡아볼래?
실하다, 실해.
줄 서가지고 꽈배기랑 찹쌀도넛 산 거예요. 진짜 맛있겠다.
부럽지?
부럽지요? 저희가 지금 미션이 있어요. 오뎅 국물을 종이컵에 흘리지 않고 잘 뜯어서 넣어라. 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이렇게 뜯어가지고 일단 국물부터.
아, 무서워.
아, 뜨거워!
무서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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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갑니다.
예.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제발, 제발, 멈춰, 멈춰.
멈춰! 멈췄고요.
멈췄고요.
어, 나름 성공적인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고 오뎅치 안 먹을 거잖아.
아.
먹을 거야?
어, 아니, 안 먹을 거야. <laughs> 지금.
그럼 일단 이렇게 놔둬. <laughs> 휴지를 양껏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그치? 아까. 아, 너가 사진은 예쁘게 찍어줘.
어머, 어머.
나 핸드폰이 없어.
어, 나 그것은 나에게 좀 어려운 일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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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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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일단 청양마요 짤게요. 별로 없네. 오뎅 하나 여기 얹, 얹을까? 그래도?
얹으면 얘는 가능할 것 같은데 얘는 넘칠 것 같아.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하면 되지.
넘칠 것 같은데. 아, 해보자.
해보자.
어, 나 그래.
오, 짱커. 아, 한 입 먹을래? 국물?
아, 강림.
아, 한 입만 먹어보자. 입 적셔야지. 와, 끝났다, 끝났어.
음, 맛돌이다.
너무 크긴 하다.
너무,
홍당할 것 같은데?
너무 잘. 와, 이거는.
우와.
야, 가성비 쩐다, 여기.
와, 대박. 나 좀 먹어.
무서워.
괜찮아, 괜찮아. 끝났다.
어, 다
사진 예쁘게 찍어줘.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곤란해.
아, 곤란곤란 곤란해. 처음처럼 빼는 게 예쁘겠지?
어, 그러지 않아.
술꾼 같으니까.
혹시
따라라라따. 아, 나도 멈춰서.
그냥 이걸로 찍어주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et's go.
짠, 짠, 짠.
아.
야, 맛있다.
기린 이치방 여러분 꼭 드셔보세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부드럽고 맥주 탄산은 엄청 안 센데 딱 맥주의 향이 나네. 어때? 소주 지금 딸 정도야? 조금 있다가? 좀만 더.
어, 이게 더 불안하네?
아, 신발, 신발. 그래?
어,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 발인데 뭐 어째?
어, 어. 좋아, 좋아.
맛봐보자.
어, 뭐부터 먹어야 될까?
궁금해.
진짜 커.
<gasps> 들었어?
응. 얘 또라이다.
또라이. 어떡해. 저도 좀 오래돼가지고.
진짜 맛있어.
튀김이 엄청 과하게 바삭하지 않아서 뭔가 부드럽게 바삭 씹힌다.
음.
너무 맛있어.
보여줘야 된다.
맞아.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꼭 드세요. 꼭 드세요.
음.
너무 맛있지?
이거 막 튀겼으면 진짜 맛있었어.
음. 아, 메뉴 선택 너무 잘했다.
어쩜 이렇게 맛있어?
아.
고추마요.
어, 달콤 고추마요.
다들 지나가면서 우리 음식 한 번씩 보고 간다.
카메라 있어.
뭐지? 좀 더 매웠으면 진짜 맛있었을 거야.
음. 고추 맛이 덜 나.
음. 아, 안 나는데, 그냥? 아, 우리 고추를 먹고 고추를 먹어서.
음, 그래서 그런가?
청양고추를 먹어서 그런가? 달콤이 앞에 붙은 이유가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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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달기만 한 거야.
달기만.
패스. 그다음. 음. 음.
음.
음. 처음엔 안 매운데 갑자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매워져.
약간 떡꼬치 느낌이다.
음, 음.
진짜 옛날에 매운 문방구에서 먹는 떡꼬치.
떡꼬치 양념.
소세지 같은 거 막 이렇게 와플팬 같은 거에 윙 구워가지고 그거 먹고 막 거기서 게임하고.
어,
그 음료수 있잖아. 약간 빨간 색깔 무슨 포켓몬 같이 생긴 주시쿨? 아, 그 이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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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얼려서 먹는 거.
아, 아노미쿨? 아미쿨? 약간 이런 이름이지? 어.
어.
그거 엄청 많이 먹고. 있잖아.
돈인데.
음.
음.
음. 음. 생각보다 배가 터질 정도는 아니다.
어. 근데 난 진짜 신기해.
음, 생각보다 너무 왜?
너가 이 몸매를 유지하면서 먹는 게 나랑 비슷하게 먹는 거 같거든? 신기해.
아니, 근데 그만큼 많이 운동을 하고 집에서 식단을 하잖아.
음, 음. 그래?
집에서 진짜 동그랗게 먹어. 막 감자 먹고, 고구마, 아까 양배추 스테이크 먹고.
너 식단 성민수 해야겠다.
진짜 맛있는 거 알려줄게. 양배추 스테이크 진짜 맛있어.
진짜?
양배추를, 양배추 사서 먹긴 해. 양배추 이렇게 큰 걸 사잖아. 그러면 보통 이렇게 잘라서 쌈용 부분은 따로 쪄서 뭐 쌈에다가 참치쌈장이랑 해가지고 같이 먹기도 하고.
응, 응.
뭐 어떤 부분은 샐러드용으로 채 썰어가지고 샐러드 먹기도 하고 딱 그 가운데 부분 있거든?
어.
약간 덮밥용으로 딱 먹으면 좋을 그 가운데 부분이 있어.
음.
심지 있는 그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잘라.
어. 어.
그냥 통째로 두껍잖아.
어.
그거를 굽는 거야. 스테이크처럼.
진짜?
근데 어떻게 하냐면 어!
그래서 양배추 스테이크인 거야?
팬에 올리브유를 엄청, 그것도 이제 몸에 좋은 엑스트라 버진으로 이제 올리브유를 많이 넣어.
응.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넣어.
응.
다진 마늘이랑 같이 볶아.
응.
볶으다가 이제 열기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스테이크를 팍 올려.
응.
양배추를.
응.
<laughs> 올리면 이제 애들이 막 팍팍 이렇게 한- 한단 말이야. 그때 버터를 넣어.
오.
버터를 한 조각 크게 넣어서 맛의 풍미를 확 올리는 거야. 그래서 버터가 막 녹으면서 양배추에 싹 스며들어. 그때 페퍼론치노 매운 거 이제 이렇게 손으로 부셔가지고 이렇게 양배추 위에 올리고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해.
응. 응.
그리고 이제 삼겹살도 원래 딱 세 번만 뒤집어야 된다 이러잖아.
어.
그러니까 많이 뒤집으면 안 돼. 양배추도 딱 탈 것 같, 탔어 이미. 탔을 때쯤에 뭔가 지금 안 되겠다 할 때 딱 뒤집어야 돼. 그러면 진짜 겉은 완전 바삭하고 안에 그 풍미가 싹 들어가면서 마지막 아래면도 다 그런 식으로 소금 후추 살짝 조금씩 해주고 그러고 구워서 이제 딱 그릇에다 옮겨서 담아서 칼로 썰어 먹어야 돼.
음.
또 그거는 포크랑 칼로.
어.
<laughs> 그렇게 해서 썰어 먹잖아?
어.
어떻게 양배추에서 이런 맛이 나? 어, 진짜 고급 레스토랑 해외에 와 있는 기분이야.
진짜? 어.
너무 나를 대접해주는 느낌인데 몸에 좋은 것만 다 들어갔네. 살이 찔 수가 없네. 근데 포만감이 엄청 오래가서 너무 좋아.
진짜?
진짜 한 번만 꼭 해줘.
그래야겠다. 그거 한번 해봐야겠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래서 그거 먹고 나면 고기가 별로 생각이 안 나. 진짜요. 진짜요, 여러분. 꼭 해서 댓글에 남겨주세요.
근데 보통, 근데 계속 먹게 되니까.
아무도 안 남겼다고 왔다. 어, 뭐야, 너 벌써 다 먹었어?
맥주 하나예요.
아, 그거 너무 춥다, 갑자기. 아, 채아가 가져온 가방 그리고 제 가방입니다. 이렇게 딱 여섯 배 차이가 나네요. <laughs> 도라에몽 가방이기 때문에 촬영할 때 진짜 뭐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진짜?
저희, 저희 배부른데 추워가지고 지금 투다리 왔어요.
배불러.
<laughs> 뭐가 땡기세요? 투다리는 김치동이지. 저 배불러 소주로 갈게.
오케이.
나도? 예! <laughs> Let's go. 딸딸딸딸. 감사합니다. 끝났다. 너무 깔끔하다. 안 쓰지? 소란소란. 어, 미안해요. 많이 따라서 똑같이 따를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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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때? 녹아버린 것 같잖아.
어, 방금 녹았어.
어. 아, 녹아버릴 것 같아. 밖에서 덜덜 떨다가 들어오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
술을 부르는 맛. 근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또 남자들보다 여자들을 더 눈여겨보긴 했는데?
무서워 못 듣겠어. 며칠 가?
며칠 안 가. 하루, 하루면 끝나. 내가 오늘 음식 사진이나 뭐 찍고 싶은데 손이 너무 못생겼다 하는 날 치면 갑자기 막 예뻐 보이는 거지, 내 손이.
어머머머머머.
소주 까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laughs> 이거는 할 줄 알아요. 이거는 뭔지 알죠? 이렇게. 날아라. 아, 이거 손톱이 길어가지고 안 되네.
아, 핑계 많으시네요.
아, 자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여러분은 어떤 소주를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처음처럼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처음처럼이 모든 소주 중에 숙취가 제일 없고 제일 깔끔해요.
저 혹시 그 인기 차트 어디죠?
인기 차!
야, 나 진짜 늙었나 봐. 어디 있어요, 인기 차트?
짜!
너 진짜 그대로 그게 아닌데 옷을 가지고 그냥 술뿐이고 날 만나 웃고 있겠어.
여기 원래 노래방에서 물 사는 거예요? 못하겠어요.
이미 손을 받지 않는 너에게.
그냥 말 않는 너에게.
난 무서워 여기가. 아, 성인들의 노래방은 무서워. 우리는 코너밖에 모르잖아.
아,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드시바요?
아, 댄스 못 모르겠어.
아, 나 포장마차, 나 포장마차 부르잖아? 그럼 나 그 사람을 사귀어야 돼, 오늘.
에? 엥? 누구랑 놀? 큰일이다.
내가 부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은. 여러분, 노래방은 자주 오세요. 자주 오실 거 아니면은 뭐 그냥 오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너무 잘 나가려. Sing me now.
이렇게 대인배적으로 바뀌는 사람도 있어요.
응.
근데 어쨌든 우리는 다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응.
해봐야지 나. 해봐. 저희는 이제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 지금 시간이 삼십 분이나 남았네요. <laughs> 조금 더 재밌게 놀다가 아, 어, 옆방 좀 재밌게 노시네.
저희도 재밌게 놀아볼게요. 알겠죠?
<laughs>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